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출근길에 어, 짧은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 조금 전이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A few moments later.
네, 안녕하세요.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 오늘은 어, 칠월 팔일 목요일이고요. 불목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늘었고, 제가 오늘은 좀 편한 차림이죠. 네, 집에서, 어, 오늘 저희 그 구독자님께서 좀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 협찬을 더운 여름에, 어, 제가 이제 차량 리뷰 같은 거 좀 올렸을 때 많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해 주셨던 그 구독자님께서 이 치킨을, 네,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킨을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지금 내용물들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십 개 치킨이고요. 저도 이거는 이제 처음 먹어보는데, 어, 호랑이 치킨이라고 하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제 내용물 좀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도 처음 먹어보고요. 어, 이게 지금 배달이 아니고 제가 직접 테이크아웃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집에서 가까운 곳은 강남 세곡점이에요. 어, 세곡점인데 집과 멀지 않아서, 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호랑이 치킨이고 저도 처음 먹어보고요. 지금 안에 내용물 보시면은 마요네즈하고 그 다음에 이 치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이제 저도 본격적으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콜라, 그리고 여기 치킨까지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 개 치킨의 호랑이 치킨, 여러분들 아마 드셔보신 분 계실 거예요. 육십 개 치킨에서 나온 호랑이 치킨이고, 저는 이제 좀 순살 치킨을 좋아하고 이제 닭가슴살을 좋아해서 이제 순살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자, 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갈릭 소스가 이제 있는 것 같고요. 음, 자, 세 가지 맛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갈릭 향과 그리고 약간 매콤하고요. 근데 제가 매운 걸 되게 못 먹는데 아주 맵진 않아요. 그리고 약간 단짠의 맛. 그러니까 짠, 짜진 않고 약간 달, 달다는 느낌. 음. 네, 그렇습니다. 무도 좀 먹을게요. 네. 자, 그러면 하나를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 이렇게 소스가 되어 있어요. 네, 소스가 되어 있는데 갈릭 맛, 약간 이 마늘 향과 매콤함과 달, 단 향이 섞여 있어요. 입이 약간 이제 그 이 매콤한 맛에 중독이 돼서, 근데 맵지는 않고 딱 적당한 맵단입니다. 이거 맵단. 네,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물리지는 않네요. 이 맛 자체가. 저도 처음에 이 육십 개 치킨에서 짜장치킨하고 간지치킨, 예, 먹어봤는데 짜장치킨은 조금 계속 먹으면 느끼하고요. 물론 약간 맵게는 안 먹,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순한 맛으로 먹어봤는데 이 호랑이 치킨은 정말 괜찮은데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조각째. 네, 맛있습니다. 음. 오늘 또 이제 협찬을 해주신 우리 밝히지 말아달라고 해서 <laughs> 저도 너무 제가 차량 리뷰할 때 좀 도움을 많이 주시면서 저도 도움을 좀 드렸어요. 이제 차량 리뷰하면서 저희 구독자님 정말 육십 개 치킨 여기 쫙 이 대화명을 써드리고 싶은데 워낙 이제 좀 밝히는 걸 싫어하셔가지고 덕분에 육십 개 치킨 잘 먹었고, 세곡점에서 또 예, 맛있게 튀겨주셔가지고 세곡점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저희 자곡동에 있습니다. 강남구 자곡동에 있으니까 그 근처 사신 분들은 육십 개 치킨 세곡점 지금 바로 튀겨가지고 맛있는 치킨, 에, 제가 오늘 가벼운 먹방을 했습니다. 너무 시간이 길어지면은 또 먹방이 지루해지고 저도 이 영상 끈 다음에 맛있게 먹을 예정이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치킨 보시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은 이렇게 하는데, 어, 조금 있으면 구독자가 한 명이 빠지기 때문에 제가 손동작, 몸동작은 되도록 안 하도록 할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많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육십 개 치킨의 그 호랑이치킨 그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저녁 시간에 치킨은 사랑이죠. <laughs> 네, 치킨은 사랑입니다. 너무 저녁 늦은 시간 아니면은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치킨 어떠실지. 네, 지금 무더운 날씨에 습도도 높으니까요. 여러분들 좀 마음만은 시원하게, 그리고 코로나가 확진이 심해서 되도록 모임은 좀 자제하고 저는 되도록 좀 사람이 없는 장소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좀 보시겠습니다. 네, 육십 개 치킨에 처음 먹어본, 협찬을 받아서 먹어본 호랑이 치킨입니다.